Apollo 11, this is Houston at 1 minute. Trajectory and guidance look good, and the stage is good. Over. Apollo 11, roger.
안녕하세요. 슈퍼베이스 개발팀입니다. 현재 조촐하게 팀을 꾸려 우주항해를 준비 중입니다. 2024년 5월 개발 상황을 공유하겠습니다. 드디어 어느 정도 우주항해가 가능해졌습니다. 저 친구는 테스터인데 버려진 슈퍼베이스를 탐사하는 기동함선입니다. 종횡무진 배가 진입하는 모습이 확인됩니다. 다음은 함선 customizing 가능을 살펴볼까요? 자신의 함선을 만들어가는 재미가 슈퍼베이스의 첫 번째 재미 요소인데요. 아직까진 엔진과 에너지 리소스 정도만 부착할 수 있지만 곧 함포를 장착해볼 예정입니다. Customizing이 끝났다면 다시 항해를 시작해볼까요? 함대 구축에서 생각해봐야 할 부분은 엔진의 밸런스입니다. 출력이 다른 엔진을 부착하거나 균형을 맞추지 못하면 함선은 기울어집니다. 함선 총 무게에 비해 엔진 성능이 부족하면 속도가 붙지 않습니다. 신나는 우주 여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느리지만 천천히 준비하는 우리를 지켜봐 주세요. 팀 슈퍼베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